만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역시 뒷산에서 삼십 분 산책할 때 만난 거미입니다. 이 거미 이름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리고요. 상당히 뭐 매력적인 놈입니다. 상당히 매력적인 놈이죠. 예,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어이구, 야, 반응을 하는군요. 한번 더 건드려 보겠습니다. 우, 와, 타란툴라입니다. 하하하하. 크기만 크면 완전 타란툴라처럼 강인해 보이는 놈입니다. 멋있는데 이거. 이야, 이 정도 되면은 국내산 거미도 상품성이 있겠는데. 자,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확대를 해서요. 이야, 이것 봐라. 이 친구들도 분명히 독니가 있을 텐데 혹시 찔리면 아플까요? 꼭 찔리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만 자태는 굉장히 멋있습니다. 진짜. 야, 몸체하고 다리하고 매력적인 놈인데요, 이거. 음, 이 거미의 이름을 아시는 분은 꼭 댓글 부탁드려봅니다. 와, 멋있다. 좀 더 확대를 해보았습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군요. 머리 부분이. 이야, 이것 봐라. 와, 잔털들도 오우, 무시무시하게 생겼네요. 잔털들 보니까. <laughs> 이야, 매력적인데 털들이 탁탁탁탁 가시처럼 나있고. 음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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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타란툴라. 멋있어, 멋있어. 이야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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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이야, 사냥하는 걸 보고 싶지만 지금 얘들이 사냥을 할 마음은 아니겠죠? 음, 어쨌든 간에, 이야, 매력적인 놈입니다. 와, 이름을 꼭 알고 싶습니다. 구독자분들 중 이름 아시는 분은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. 와, 멋있는 놈입니다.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우, 멋있습니다. 만천입니다.